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의 피로 과거의 그 어떤 죄도 다 용서받았고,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자유 가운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향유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 신약 삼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빛 가운데서 사귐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어제 저는 요한일서 강해를 시작하면서 교인들은 사귀는 사람들이다, 성도는 사귀는 사람들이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한일서 강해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이 명제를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귀는 사람들입니다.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신 예수님과 사귀는 사람들이고, 또 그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성도들과 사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날이 갈수록, 우리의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예수님과 또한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깊은 사귐이 날마다 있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는 이어서 계속 설명합니다. 우리가 그로부터 들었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있다. 사도는 정말 과거에 들었고 보았고 주목하고 만졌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내용이 하나 있어요. 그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직접 전해주셨고, 또 그 사도는 예수님이 천국으로 가신 이후에 대박해와 유혹의 시절을 지나고 있는 교회에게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그 한 가지 사실을 꼭 전하고 싶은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없다. 예수님이 한평생 선포하신 내용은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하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세요. 하나님이 오시면 어두움은 있을 수 없어요. 빛이 오면 어두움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신 그리스도인의 마음에는 어두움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빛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의 인생에는 어두움, 곧 죄는 없는 줄 믿습니다. 왜 죄를 어둠에 비유하고 하나님을 빛에 비유했을까요? 빛과 어두움이라고 하는 비유어를 쓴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말 탁월합니다. 어두움이라고 하는 이 말이 비유어로 쓰이면 캄캄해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뜻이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서 넘어집니다. 하나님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면 살아도 어두움 가운데 사는 것, 아는 것 같아도 아는 것이 없는 인생, 반듯하게 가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넘어지고 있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없이 지낼 때 여러 차례 넘어졌습니다. 정말 많이도 넘어졌습니다. 바른 길로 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사실 어긋난 길로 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생명도 상했고 영혼의 생명도 상해가고 있었어요. 그럴 때 빛이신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어두움으로 죽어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을 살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사실을 죽은 사람을 살리심으로 증명하셨고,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심으로 증명하셨죠. 그러니 성도들은 빛이신 하나님과 열심히 사귀는 거예요. 빛 가운데서 하나님을 열심히 사귀는 거예요. 아침마다 밤마다 주님, 주님의 그 밝은 빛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했으니까 아침에 생각하고 말하는 일, 오후에 생각하고 말하는 것, 저녁에 잠들기 전에 생각하고 말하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과 관계지어 생각하는 거죠. 그게 사귀는 거잖아요. 사귀는 연인들은 그냥 사귀는 관계로 하자라고 하고 지내는 게 아니죠. 그 사귐은 매 순간 나타나요. 맛있는 거 먹어도 생각나고, 어려운 일 당해도 생각나고, 좋은 곳에 가도 생각나고, 때때로 연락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십사 시간 내내 빛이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는 결코 어둠에 거할 일이 없어요. 우리의 인생은 속임당하지 않을 거예요. 넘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연약해서 간혹 하나님을 잊으면 우리는 세상에 있는 수많은 유혹들 가운데 넘어질지도 몰라요. 그래서 사도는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이럴 수 있습니다. 알고도 그렇게 거짓으로 말할 수도 있고, 내가 빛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두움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오늘 성령께서 우리의 내면에 밝히 가르쳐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혹은 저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진실로 사귀는 사람입니까? 확실히 그렇습니까? 아침마다 밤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에 관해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입니까? 예라고 답하신 분들에 한해 또다시 묻습니다.
어두움은 없으세요? 어두움 가운데서 은밀히 생각하고 어두움 가운데서 말하고 사귐이 아니라 정말 편애를 하고 하나님과 사귐이 아니라 세상과 벗하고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은 거짓이라 말합니다. 부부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져야 하는데 말은 부부인데 교제가 없으면 그건 결혼 생활이 아니에요. 부부가 아니에요. 부부만, 부부라는 이름만 있어도 그 누구도 그런 부부의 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부부는 없을 거예요. 사귐이 있다면 진실로 빛 가운데 거하는 거죠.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사귐이 있는 것이라고 사도는 반대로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진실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스도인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좋아하는 성도들과 서로 사귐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의 생각이, 그의 말이, 그의 행동이 빛 가운데 있는지 없는지 보면 알아요. 이 말이 사실 굉장히 두려운 말이에요. 내가 예수님 사랑한다 하고 전도 몇 명 했다고 하고 헌금을 몇 명 얼마나 했다고 하고 얼마나 헌신했다고 자랑한다 할지라도 내 말, 내 행동이 빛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다 거짓이에요. 나 좋자고 한 거예요. 나 좋은 일 한 거예요. 내 욕망 따라 한 거예요. 내 사업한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빛으로 드러내 주시기까지 훈련시켜 주시고 또한 우리는 주님과 깊은 교제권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사도는 분명히 압니다. 수많은 박해 또 내적인 유혹들 견뎌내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말하지만, 빛 가운데 행하고 있다고 말하지만 때로는 우리 내면에 치명적인 죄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할까요? 실패한 인생입니까? 그저 죄를 지었으니까 천국 백성에서 탈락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사귀시기 위해서 한 장치들이 있는데 먼저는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니까 우리는 죄를 지었는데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잊지 마세요. 내가 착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고 그 아들의 피가, 하나님과 태초부터 함께 계셨던 이의 그 피가, 사도 요한이 처음부터 경험했던 그 예수님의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나 믿는다는 건 무엇을 뜻합니까? 죄를 죄로 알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또 다른 특징은 자백하는 거예요.
진실로 그 앞에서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깨닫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어쩌면 그리스도인의 침상은 늘 죄 고백으로 이루어지는지도 몰라요. 늦은 밤에 자려고 누우면 내가 오늘 하루 지은 죄들이 생각이 나고, 빛 가운데 행하지 않았던 일들, 빛 가운데 말하지 않았던 말들, 빛 가운데 생각하지 않았던 수많은 상념들이 떠올라서 주님 앞에 주여 내가 나의 죄를 자백합니다, 자백합니다, 자백합니다 하면 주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용서받은 자의 그 자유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넘치는 거죠. 용서받은 그 기쁨 가지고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용서받은 간증들을 나누느라고 교회에는 용서받은 자의 눈물과 간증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는 거죠. 우리 일산교회가 그런 용서받은 간증이 넘치는 그런 눈물이 있는 그런 공동체, 그런 소그룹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빛 가운데 있기 위해 날마다 빛 가운데 서, 서도록 부탁을 합니다. 빛 가운데 행하고 있는가 날마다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빛 가운데 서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기억하세요. 과거에 우리가 지었던 어떤 치명적인 죄보다도 더 치명적인 것은 오늘 빛이신 하나님과 사귀지 않는 죄입니다. 매번 옛날 이야기만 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오늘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용서의 감격을 누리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가 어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괜찮습니다. 그는 미쁘시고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고 다 깨끗하게 하셨어요. 오늘 그 사실을 믿고 자유를 누리고 그분과 교제하지 않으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죄예요. 오늘 그 죄를 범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대로 매 시간마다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마다 하나님과 관계 지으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시는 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세요. 그 빛과 함께하면 우리의 인생엔 어두움이 다 사라질 줄 믿습니다. 자유로워질 줄 믿습니다. 깨끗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자유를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빛이신 하나님을 경험하면 제 속에 있는 수많은 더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는데, 하나님, 이 죄를 내가 오늘 자백하오니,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오니, 내 죄를 하나하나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다 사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받은 자의 감격을 가지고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십자가 더 뜨겁게 붙잡고 십자가의 증인으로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나와 내 자녀들이 예수님만 자랑하며 우리 일산교회 모일 때마다 예수님의 구원을 감격하며 자랑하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일산교회에 속한 모든 부부들이 서로 더 깊어지게 하시고 뜨겁게 사랑하게 하시고 부부의 사랑을 본 자녀들이 그렇게 아름다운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며 예수님을 더 사랑해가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